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식 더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입니다. 자, 간만에 플래티넘 투 가성비 좋게 가지고 왔어요. 진짜 너무 이쁜 ambient가 있습니다. 자, ambient를 다 사이즈를 달아놨는데 이걸 보여드리고 키로수 보여드리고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색상은 마르샬라색입니다. 마르샬라. 자, 아시는 분은 아시고 약간 다크 그레이 색깔인데 약간 붉은빛이 나는, 뭐 그렇다고 뭐 빨개 가지고 뭐 되게 좀 부담될 정도 색이 아니고요. 굉장히 중후하고 멋있습니다. 색다른 색이에요. 이거 인기 굉장히 많은 색상이고요. 이 차는 우리 고객님께서 렌트카를 타시다가 직접 인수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일 인 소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혼자 관리하면서 타셨고 건설업 하면서 이제 장거리 위주로 사용했던, 사용했던 차량이고, 또다시 렌트카를 하나 구매하기 전에 그냥 이 차를 더 타시려고 하셨대요. 더 타시려고 하다가 이제 이것저것 다 해놓으셨어요. 뭐 소모품들을, 각종 소모품들을 다 교환해 놓고 더 타실래다가 이제 사모님과 상의 끝에 렌트카를 하나 더 계약을 하시게 되면서 이 차를 이제 저에게 주셨는데요. 굉장히 정이 많이 든 차량인데 보내주면서 이렇게 좀 아쉬워하는 모습이 제가 꼭 우리 좋은 분께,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좀 인수인계를 해드려야겠다는 마음이 섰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거고, 우리 저한테 주신 분도 아실 거예요. 제가 조금 더 쳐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크게 뭐 마진을 보지 않는 다둥이 차이기 때문에 이 차 마음에 드실 겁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부부터 살펴볼게요. 자, 본네트 깨끗하죠? 본네트 정말 깨끗하고, 우리 고객님 만나뵀을 때 굉장히 성격이 깔끔하고 뭐 하나 있으면은 다 하시는 성격이었어요. 마트에서 조금 누가 문콕 해가지고 바로 수정하시고, 뭐 타이어 좀 달면 수정하고, 엔진오일 장거리 많이 타시니까 엔진오일 굉장히 자주 갈으셨고요. 그래서 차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키로수는 조금 있어요. 제가 조금 이따 공개해 드릴 건데, 자, 보십시오. 외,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라이트 습기 찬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릴 깔끔하죠? 자, 장거리 많이 타셨을 텐데 뭐 돌빵 이런 거 많을 텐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자, 전면 그릴, 그다음에 뭐라는 카메라도 깔끔하고, 이렇게 많이 타셨음에도 불구하고 뭐 돌, 돌팀이나 이런 게 있어서 좀 상처가 있으면은 화질이 안 좋을 텐데 일단 안에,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화질도 굉장히 깨끗해요. 자, 드라이브 와이즈 이 센서 팩이죠. 레이저 판도 깔끔하고, 자, 오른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보이죠?
돌빵도 없어요. 돌빵, 뭐 문콕 이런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죠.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고요. 휠, 휠은 여기 겉에 살짝 기스가 있습니다. 휠은 겉에 살짝 기스 있고 그 외에는 깔끔한 모습이고요. 그 사륜입니다. 사륜 AWD. 자, 오른쪽 뒤에서 전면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자, 깨끗하죠? 굉장히 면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뒤에 타이어도 남아있어요. 뒤에 타이어 남아있고, 휠, 휠도 뒤에는 위쪽에만, 겉에 테두리 쪽만 조금 살짝 기스 있고요. 자, 마스터 투입니다. 트렁크 면도 깔끔하죠? 면 깔끔하고 데일라이트도 이렇게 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입니다. 플래티넘 투입니다. 자, 순정 매트도 이렇게 있고요. 트렁크 공간, 뭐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버튼도 까짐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스틸 몰딩이죠. 스크래치 방지 역할을 하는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키트, 배터리가 있고요. 자, 뭐 물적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침수 찰시 제가 백 퍼센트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생활 피피에프도 해놨어요. 이렇게 까지지 말라고. 스틸 몰딩과 함께 이 생활 피피에프 보이시나요? 여기 약간 선 같은 거 있죠? 기스나지 말라고 해놓은 겁니다. 자, 왼쪽 라인 한번 볼게요. 어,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문콕도 없이 깔끔합니다. 뒤에 타이어도 남아있고, 휠 깔끔하죠? 휠 겉에 살짝 기스 있네요. 겉에 살짝 기스 있고, 자, 앞에 타이어 마찬가지로 똑같이 트레이드 남아있고, 앞에 휠은 깔끔하죠? 예, 휠 깨끗한 모습이고, 자, 전면에서 뒤쪽 봤을 때 뭐 흠칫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자, 우리 고객님이 그렇게 자부하셨는데, 자, 외판 합격입니다. 휠에 스크래치는 좀 있었지만 이거를 복원해 놓기에는 굉장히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그럼 또 차값이 올라가면은 메리트가 없잖아요. 저런 부분은 좀 감수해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썬루프도 있습니다. 대형 세단인데 이렇게 썬루프, 썬루프 있고, 안쪽에 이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이제 ambient가 기다리고 있죠. 자, 제가 한번 시동을 켜볼게요. 시동을. 자, 스마트 키죠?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와, 지금 이, 이 퍼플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어플을 이용해서, 어플을 이용해 가지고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색깔도 바꿀 수 있고, 자, 어플은 이겁니다. 이거 듀오코?
요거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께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화면, 화면에 잘 이렇게 안 비치는데 디오코 스트립이라고 이 어플 깔면은 다 조절 가능합니다. 색깔 다 가능하니까 그거 염두에 두시고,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그 다음에 브라운 시트입니다. 삼 시트죠. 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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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시트입니다. 삼 시트. 그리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죠. 혼자 많이 타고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터지거나 뭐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숨도 전혀 안 죽었어요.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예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아, 진짜 화려하네요. 이게 밤에 보면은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운전할 맛 나겠네요. 자, 스피커 안쪽에도 이렇게 ambient가 준비되어 있고요. 크렐 사운드입니다. 크렐 사운드. 그리고 스피커가 이렇게 크롬으로 엄청 커요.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 어, 이 대형 세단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큽니다. 큼직큼직하네요, 진짜. 자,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서 왼쪽 하단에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헤드업이 이렇게 있습니다. 헤드업. 그리고 크루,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드라이브와이즈의 꽃이죠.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중요한 옵션이고요. 키로수 공개해 드릴게요. 자, 키로수 십팔만 팔천육백십일 킬로미터, 십팔만 킬로미터입니다. 키로수는 좀 있죠. 자, 이어나가겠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후방, 전방, 아까 카메라 뭐 스크래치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와이드로 되어 있어서 한눈에 쏙 들어와요. 자, 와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눈에 쏙 들어오는 디스플레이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양쪽 통풍 열선이 이쪽에 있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전자기어봉. 아, 옆에까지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옆에까지. 디아이에스, 후석 전동 커튼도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도 옵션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 썬루프, 썬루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죠. 자, 이렇게 닫히는 것도 보시고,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썬루프도. 자, 대형 세단이 많이 없는데, 자, 마르샬라 색상의 ambient, 그리고 썬루프까지. 아우, 좋습니다. 브라운 시트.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들은 많이 갖고 있네요. 갖추고 있는 더 케이 나인입니다. 생활 피피에프 마감 처리 다 해놨고요. 그리고 사이드 수동 커튼, 사이드 수동 커튼 이쪽 마찬가지로 크렐 사운드 스피커 이렇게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뭐 트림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진짜 영상에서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뒷자리는 뭐 거의 사용 안 하셨어요. 혼자 이렇게 그 영업하시면서 다니셨기 때문에 뭐 뒤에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키로수만 많을 뿐 전혀 하자 없고 정말 좋은 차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 가성비 좋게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자, 이 뒷자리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 이큐와는 틀리게 뒤쪽에 있죠. 화면이 에어컨 밑쪽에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까 뒤에서 보셨죠? 순정 매트는 뒤에 트렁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싸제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정말 이런 거 하나만 보더라도 이 차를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 그리고 얼마나 사랑이 느껴지는지 이런 튜닝도 해놓으셨잖아요. 이렇게 이쁘죠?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 차를 구매하시면 있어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굉장히 좋은 차를 소개해드려야지 뭐 어설프게 뭐 고장난 차 뭐 숨겨가지고 이렇게 판매는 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그래봤자 어차피 다 나타납니다. 그러면 손해예요. 그냥 깔끔하게 해놓고 받을 거 받고 드릴 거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게 제 중고차 판매 방식이고 허위매물 없이 열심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식 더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입니다. 옵션은 헤드업, 그 다음에 드라이브와이즈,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 그리고 전동 트렁크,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썬루프까지 싸제로 ambient와 생활 피피엘까지 해놓은 이 십팔만 된 더K9 플래티넘 투를 제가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